주님 봉헌 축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태안성당 박진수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2장 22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 율법에 따라 정결례를 거행할 날이 되자 예수님의 부모는 아기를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가 주님께 바쳤다. 주님의 율법에 태를 열고 나온 사내 아이는 모두 주님께 봉헌해야 한다고 기록된 대로 한 것이다. 그들은 또한 주님의 율법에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바치라고 명령한 대로 제물을 바쳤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시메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독실하며 이스라엘이 위로를 받을 때를 기다리는 이였는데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물러 계셨다. 성령께서는 그에게 주님의 그리스도를 뵙기 전에는 죽지 않으리라고 알려주셨다. 그가 성령에 이끌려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아기에 관한 율법의 관례를 준수하려고 부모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자 그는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이렇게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주님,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주셨습니다. 제 눈이 당신의 구원을 본 것입니다. 이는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 앞에서 마련하신 것으로 다른 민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며 당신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봉헌이라는 말의 뜻을 알고 계십니까? 한국어 사전에는 봉헌하다 라는 말이 물건을 받들어 바치다 라는 뜻으로 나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예물 봉헌 시간에 하나님께 봉헌하는 예물을 비롯한 헌금을 봉헌하다 라는 말에 쓰이는 말이죠. 그렇다면 오늘 주님 봉헌 축일에서 봉헌도 그러한 뜻으로 쓰이는 것일까요? 어느 정도는 맞고 어느 정도는 틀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기념하고 있는 주님 봉헌 축일에서의 봉헌은 하느님께 성별되어 바쳐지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별되다 라는 것은 하나님께 선택되어 하나님께 속하기에 거룩하게 되어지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성별된다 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입니까? 나만 특별하게 뽑힌 것입니까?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나만 사랑하신다, 나만 중요한 사람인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아닐 것입니다. 하느님께 성별되다, 봉헌되다 라는 것을 라틴어에서는 콘사크라타라고 합니다. 이 단어의 앞에 콘은 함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크라타라는 거룩함을 의미합니다. 즉, 하느님께 봉헌된 것 혹은 이들이 하느님으로 인해 하느님 안에서 하느님과 함께하기에 거룩하게 되다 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그뿐만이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함께하시기에 봉헌된 이들이 거룩하게 되었듯이 봉헌된 이들은 하느님과 같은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즉, 하느님께서 당신으로 하여금 거룩하게 해주셨듯이 아직도 하느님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이들에게, 예를 들어 세상이 주는 고통과 어려움으로 아파하고 슬퍼하는 이들과 함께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하느님께 봉헌된 이들의 참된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예수님께서 하느님께 봉헌되셨을 때 시메온은 제 눈이 당신 구원을 본 것입니다 라는 찬미의 노래를, 한나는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주님께서 하느님께 봉헌되셨다는 그 일 자체가 우리를 진정한 자유와 평화가 있는 구원이 이루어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 봉헌 축일은 주님께서 하느님 안에 참된 거룩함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과 동시에 우리 또한 거룩함으로 초대받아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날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느님께서는 나의 모든 마음을 봉헌하려는 사람들을 일독서 말라기 예언서의 말씀처럼 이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들을 은 재련사와 정련사처럼 앉아 레위 자손들을 깨끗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를 깨끗하게 만드셔서 거룩함 안에 살게 하는 것입니다. 거룩함 안에 살아가는 사람은 참으로 기쁜 사람들입니다. 그분 안에서 희망을 발견하고 그분만 희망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주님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거룩한 사람이 되도록 합시다. 거룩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나 혼자 고상함으로 지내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나라는 사람이 주님께서 기쁘게 쓰실 세상을 밝혀주는 빛임을 깨닫고 세상의 빛으로 사람들을 밝은 빛으로 비추어 참된 행복을, 참된 기쁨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봉헌을 통한 거룩함은 바로 이것입니다. 함께, 나뿐만 아니라 너, 분열이 아닌 일치, 다툼이 아닌 평화를 이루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여러분은 그러한 거룩함으로 초대받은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그 거룩함을 살아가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을 부르신 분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모든 행실에서 거룩한 사람이 되십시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태안성당 박진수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박진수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